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이입니다. HMM, 일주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주봉이 안 좋게 나왔죠. 예, 결론적으로 이제 떨어졌는데 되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뭐 주봉으로 보더라도 이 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. 한 41,200원. 여기를 사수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41,200원이요. 실제로 오랜 기간 이 자리에서 반등을 계속 보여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한, 물론 잠깐의 이탈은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완전히 이탈하지 않는 한 아마 기회는 또 오지 않을까, 뭐 힘을 모아가는 단계가 아닐까, 뭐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뭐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는 뭐 보시다시피 또 올랐어요. 올랐지만 분명한 건 뭡니까? 네, 이게 지금 HMM에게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기에는 힘들어요. 제 생각은 그렇게 들고요. 이게 4,000이 제가 넘었을 때 엄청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했었지만 그때도 나오지 않았던 걸 보면 결과적으로 지금 SCFI 지수가 오른다 라고 해서 HMM에게 호재? 잘 모르겠습니다. 너무 많이 해먹었다 이 소리죠. 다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HMM에서 신규 시설 투자 이거 했던 거 컨테이너선들이, 아니 컨테이너 박스들 이거였거든요. 보시면 이게 원래 7월 달에 인소를 이제 받으려고 했는데 좀 늦어집니다. 9월 달에 받기로 정정이 됐고요. 컨테이너 박스 약 17,000대를 받는 거니까 TEU겠죠. TEU로 쳤을 때 17,000 TEU를 받는 건데 그건 이게 악재냐 호재냐 라고 누가 묻는다면 사실 주꾸미의 생각에서는 딱히 악재다 호재다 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우리 방사한다고 논의해 본 결과 그냥 컨테이너는 어차피 지금 적체율이 100%이기 때문에 해당 공시는 뭐 아무런 영향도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뭐 그냥 아 그렇구나, 뭐 열심히 하고 있구나, 뭐 이 정도로만 받아들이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주에 나왔던 기사들을 한번 다시 되돌켜 보면, 아 참 이거 기억나죠? 강경민이 썼던 그 망할 놈의 기사 때문에 엄청나게 떨어졌다. 물론 주꾸미의 생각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 왜? 다들 알다시피 이거 바로 말했죠? 뭐라고? 사실 무근이라고 산업은행에서 밝혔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해서 그 다음날 하락은 오히려 세계 증시, 그냥 나스닥이 떨어져서 그랬다고 생각이 들지 이 뉴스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아무튼 이런 일도 있었고, 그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공동행위가 이제 공정거래법 적용 예외다 라는 호재라면 호재 뉴스가 나왔었고, 그와 동시에 맞습니다. 연방해사위가 이제 이렇게 할 거다라는 또 악재성 뉴스가 나왔죠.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 더 이제 말씀드렸던 건 지금 HMM, MSC에서 사람들이 좀 빠지고 있겠죠. 실제로 제 구독자 중에서도 한 분이 일하시는데 이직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쪽으로 한 뭐 2배 이상 연봉을 준다고 해서. 아무튼 이런 면에서 이번 주 뭐 HMM 그냥 악재 하나가 이제 없어지고 호재로 바뀌진 않았죠. 그냥 없어지고 악재 이제 뭐 당장의 악재는 아니지만 잠정적으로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사안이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HMM이 힘을 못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힘은 정말 더럽게 못 쓰네요. 자, 일봉으로 봤을 때 이거는 지금 볼린저 밴드를 갖고 왔는데요. 볼린저 밴드 다 알다시피 하단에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하단에 오게 되면 맞아요. 이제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실제로도 보면 HMM 지금까지 그래왔거든요. 이 당시에는 상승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하단에 오지도 않았네요. 아, 이때 한번 왔었네. 이때 한번 이제 하단에 온 이후로 이제 끊임없이 올라갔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 이후에 이제 거대한 떡락이 나왔을 때 하단을 이탈했을 때부터 강한 흐름으로 다시 돌려줬었고, 다시 찍었을 때 강한 흐름으로 돌려줬고, 단 이번엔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예. 흐르고 있습니다. 흐르고 있다는 게 떨어지고 있다는 말은 아니고요. 옆으로 기고 있죠. 자, 이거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되긴 해요. 거래량은 많이 줄었습니다. 좋습니다. 거래량 많이 줄었고 주꿈이 맨날 하는 방식이죠. 단 얘는 문제가 뭡니까? 네, 기준봉이 없어요. 기준봉이 근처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감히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도 HMM 같은 종목은 우리가 장투라는 입장이니까 주봉으로도 보게 되었을 때 주봉도 그냥 똑같습니다. 우리가 생각한 이 41,200원 정도 되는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게 중요한데 계속해서 찍으면서 지켜주고 있기는 합니다. 지금 여기서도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되면요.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볼린저 밴드 지금 중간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적정 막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죠. 여기는 이제 좀 침체, 여기는 이제 과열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아무튼 이런 구간에 와 있다는 거를 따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봉은 약간 안정화돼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마지막으로 월봉상으로 봤을 때의 HMM을 보게 된다면, 네, 지금 계속해서 상단 위에 있었습니다. 그 말은 뭐예요? 다 과열 상태였다는 거죠. 그거야 뭐 누구든지 다 알죠. <laughs> 과열 상태였는데 얘가 여기까지 내려갈 리는 솔직히 없겠고요. 중단까지 갈 리는 당연히 없겠죠. 여기까지 가면 끝난 거예요. 물론 계속 볼린저 밴드는 따라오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올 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동평균선으로 한번 보게 된다면 사실 뭐 의미는 없어요. 왜냐면 지금 움직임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 지금 다 이렇게 모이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제일 이쁜 모양은 당연히 알다시피 5일선이 제일 위에 있고 21선, 그러니까 어쨌든 순차적으로 이렇게 장기 이평선들이 밑에 위치하면서 올라가는 게 제일 이쁘지만 지금은 HMM이 하도 많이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주봉으로 볼게요. 어차피 장기 투자라는 입장에서 일봉보다는 주봉, 월봉이 더 중요하니까 주봉, 월봉을 보게 되었을 때는 잘 흘러가고 있었죠. 이때 한번 5일선하고 2일선이 이제 21, 이때 한번 5일선하고 21선이 같이 만난 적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5일선 타면서 잘 올라왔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안 좋은 게 하지만 이번 주 주봉상으로 봤을 땐 사실 안 좋은 게 처음으로 등장했어요. 뭡니까 여러분? 네, 지금 이 5주선이 어떻게 됐어요? 13주선이거든요 이게. 근데 어쨌든 그 바로 밑에 있는 얘를 이탈했습니다. 이게 지금 일어난 게 처음이죠. 쉽게 말해서 상승을 시작했을 때 이후로 이랬던 적이 이때 한번 접촉을 한 적은 있지만 계속 올라갔죠. 그러니까 지금 이탈은 제가 봤을 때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이제 바로 떨어지냐 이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처음으로 일어난 현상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지금 계속해서 이제 3개월봉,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고 있었지만 이거를 지금 이제 처음으로 아마 여기를 만나러 갈 수도 있겠죠. 충분히 만나러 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 6월봉을. 근데 이걸 만나게 됐을 때 이제 바로 반등을 일으키냐 아니냐 뭐 그거는 이제 모르겠지만 아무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냥 차트가 보여주는 면에서 봤을 때는 긍정적이진 않다고 말씀을 최종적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번 주 종목별 투자자 보고 가겠습니다. 지금 일주일 동안 봤을 때 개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좀 샀다는 건 상당히 좋죠. 간만인 것 같아요. 개인들이 샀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개인들 맨날 사니까. 어쨌든 그 오늘자로 봤을 때도 역시나 기관들이 좀 사고 있는데 그 기관을 상세하게 본다면 연기금에서 좀 많이 사고 있고요. 그 금융투자 이렇게 두 가지 부류에서 많이 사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기타 법인이 많이 샀을 때가 좋았죠. 사실 기타 법인이 많이 샀으면 얘네가 살 때는 뭔가 그 다음날 어쨌든 한 2만 주 이상 사면 뭔가 펌핑 한 번씩 주는 것 같던데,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일주일치 그리고 오늘자 종목 투자자의 매매 동향은 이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공매도도 엄청 쳤죠. 엄청 쳤는데 밀리지 않고 있다는 건 어떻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까 싶기도 하면서 사실 좀 아쉬운 건 공매도를 너무 많이 치는 것 같아요. 정말. HMM 그 기사를 보니까 얘가 지금 가장 많이 공매도를 당한 그 주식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금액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공매도가 계속 이렇게 누르는 이상 글쎄요, 뭐 누군가는 이게 지금 누르는 이유가 HMM 매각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라고 하는데 사실 주꿈이 잘 모르겠어요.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, 근데 분명한 거는 공매도가 많다. 이건 팩트니까요. 공매도가 많고 그 공매도가 분명히 주가의 상승을 억제하고 있긴 하다라는 결론으로 한 주 HMM 한 주의 움직임 그리고 뉴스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